185과. 나는 하느님의 평화를 원한다. 이것을 말로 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하지만 이것을 진심으로 말하는 것은 모든 것이다. 단 한순간만이라도 이 말을 진심으로 할 수 있다면 너에게는 더 이상 어떤 형식의 슬픔도 불가능하다. 때와 장소를 막론하고 말이다. 천국이 다시 너의 의식에 완전하게 주어지고 하느님에 대한 기억이 전적으로 회복되며 모든 창조물의 부활이 완전히 인식될 것이다. 이것을 진심으로 말하는 자는 치유되지 않을 수 없다. 그는 꿈을 가지고 놀 수도 없고 자신이 한낱 꿈이라고 생각할 수도 없다. 그는 지옥을 만들고는 그것이 실제라고 생각할 수도 없다. 그는 하느님의 평화를 원하며 그리고 그것이 주어진다. 하느님의 평화야말로 그가 원하는 모든 것이며 그가 받을 모든 것이기 때문이다. 이것을 말로 한 자들은 많았다. 하지만 극소수만이 진심으로 말했다. 그들이 얼마나 적은지 확실히 알려면 그저 네가 보는 세상을 둘러보기만 하면 된다. 단 두 사람만이라도 이 말이 그들이 원하는 유일한 것을 나타낸다는 것에 동의한다면 세상은 완전히 달라질 것이다. 하나의 의도를 품은 두 마음은 너무나 강력해져서 그들이 뜻하는 것은 하느님의 뜻이 된다. 마음은 오로지 진리 안에서만 결합할 수 있기 때문이다. 꿈속에서는 어떤 두 마음도 하나의 의도를 공유할 수 없다. 각자에게 꿈의 주인공이 다르며 원하는 결과도 다르다. 잃은 것에 비해 얼마나 얻었는지, 얻은 것에 비해 얼마나 잃었는지 그 비율이 달라지며 그에 따라 잃는 자와 얻는 자가 계속 뒤바뀐다.
하지만 꿈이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은 타협뿐이다. 꿈은 때로 연합의 형식을 취하지만 그것은 단지 형식에 불과하다. 의미는 꿈을 벗어날 수밖에 없다. 타협이야말로 꿈의 목표이기 때문이다. 마음들은 꿈속에서 연합할 수 없으며 그저 흥정할 뿐이다. 하지만 과연 어떤 흥정이 마음에게 하느님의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겠는가? 환상이 와서 하느님의 자리를 차지한다. 그리고 자신은 얻고 다른 이는 잃는 타협을 하려는 잠든 마음에게 하느님의 의미는 상실된다. 하느님의 평화를 원한다고 진심으로 말하는 것은 곧 모든 꿈을 포기하는 것이다. 환상을 원하여 환상을 가져올 수단을 구하는 자는 결코 이 말을 진심으로 할 수 없기 때문이다. 그는 환상을 바라보고는 그것이 부족하다는 것을 알았다. 그는 이제 또 다른 꿈은 다른 모든 꿈보다 더 많이 제공해주지 않음을 인식하고서 환상 너머로 가려고 한다. 그에게 꿈들은 하나다. 그리고 그는 꿈들의 유일한 차이는 형식의 차이일 뿐임을 배웠다. 하나의 꿈은 다른 모든 꿈처럼 절망과 불행을 안겨줄 것이기 때문이다. 오로지 평화만을 원한다고 진심으로 말하는 마음은 다른 마음들과 결합할 수밖에 없다. 바로 그것이 평화를 얻는 방법이기 때문이다. 평화에 대한 소망이 진실할 때 평화를 찾기 위한 수단은 평화를 정직하게 구하는 각각의 마음이 이해할 수 있는 형식으로 주어진다. 그의 요청이 진실하다면 레슨이 어떤 형식을 취하더라도 그가 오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그를 위해 계획된다. 하지만 그가 진실성 없이 요청한다면 그 레슨을 받아들여 진정으로 배울 수 있는 형식이란 있을 수 없다.
오늘 우리가 이 말을 진심으로 말한다는 것을 알아차리기 위해 연습 시간을 사용하자. 우리는 하느님의 평화를 원한다. 이것은 헛된 소망이 아니다. 이 말은 우리에게 또 다른 꿈이 주어지기를 요구하지 않는다. 이 말은 타협안을 요청하지 않으며 다른 모든 흥정이 실패한 곳에서 아직도 성공할 수 있는 흥정이 있을 것이라는 희망으로 또 다른 흥정을 시도하지 않는다. 이 말을 진심으로 말하는 것은 환상이 헛되다는 것을 인정하여 이리저리 바뀌는 꿈들 대신에 영원한 것을 요청하는 것이다. 그러한 꿈들은 그것들이 제공하는 것이라는 면에서는 달라 보이지만 무라는 면에서는 똑같다. 오늘 연습 시간은 너의 마음을 주의 깊게 살펴서 네가 여전히 소중하게 여기는 꿈을 찾아내면서 보내라. 너는 마음 깊은 곳에서 무엇을 요청하는가? 네가 요청할 때 사용하는 말은 잊어라. 단지 무엇이 너를 위로하고 행복을 안겨준다고 믿고 있는지 숙고하라. 하지만 아직 남아있는 환상들 때문에 당황하지는 말라. 환상의 형식은 이제 중요하지 않기 때문이다. 어떤 꿈들은 부끄러워하고 비밀로 하면서 다른 꿈들은 더 받아들일 만하다고 여기지 말라. 그 꿈들은 모두 하나다. 그리고 그 꿈들은 모두 하나기에 그것들에게 다음과 같은 단 하나의 질문만 제기해야 한다. 나는 천국과 하느님의 평화 대신에 이것을 갖고 싶은가? 이것이 너의 유일한 선택이다. 그렇지 않다고 너 자신을 속이지 말라. 여기에는 어떤 타협도 불가능하다. 하느님의 평화를 선택하라. 그렇지 않으면 너는 꿈을 요청한 것이다. 따라서 네가 요청한 대로 꿈이 올 것이다. 그러나 하느님의 평화 또한 확실하게 와서 너의 곁에 영원히 남아있을 것이다. 하느님의 평화는 길이 구부러져 돌아간다고 해서 사라지지 않을 것이며, 그리고는 네가 걸음을 내디딜 때마다 알아보지 못할 형식으로 뒤바뀌며 다시 나타나지도 않을 것이다.
너는 하느님의 평화를 원한다. 꿈을 구하는 듯한 모든 이들도 하느님의 평화를 원한다. 네가 마음 깊이 진실하게 이것을 요청할 때 너 자신은 물론 그들을 위해서라도 오로지 이것만을 요청하는 것이다. 그럴 때 너는 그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에 도달하여 너 자신의 의도를 그들이 최우선으로 구하는 것과 결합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어쩌면 그들은 자신이 무엇을 구하는지 모를 수도 있지만 너는 확실히 안다. 너는 때로 약해져서 너의 목적을 확신하지 못했으며 네가 무엇을 원하고 그것을 어디에서 찾아야 하는지, 그런 시도를 할 때 어디에서 도움을 받아야 하는지도 확신하지 못했다. 도움은 이미 너에게 주어졌다. 그것을 공유함으로써 스스로 활용하지 않으려는가? 진정으로 하느님의 평화를 구하는 자는 그것을 찾지 못할 수 없다. 그는 단지 더 이상 자기 자신에게 하느님의 뜻을 부정함으로써 자신을 속이지 않게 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자신이 이미 가진 것을 요청하는 자가 과연 충족되지 않은 채 남아있을 수 있겠는가? 자신이 가진 답이자 다른 이들에게 줄 답을 요청하는 자가 과연 응답받지 못할 수 있겠는가? 하느님의 평화는 너의 것이다. 하느님의 평화는 너를 위해 창조되었으며 그 창조주가 너에게 주셔서 당신의 영원한 선물로 확립하신 것이다. 너는 다만 하느님이 너를 위해 뜻하신 것을 요청할 뿐이거늘 어찌 실패할 수 있겠는가? 그리고 너의 요청이 어찌 너 혼자에게만 국한될 수 있겠는가? 하느님의 선물은 결코 공유되지 않을 수 없다. 바로 이 속성이야말로 이제껏 진리의 자리를 차지한 듯했던 모든 꿈과 하느님의 선물을 구분짓는 것이다.
그 누가 하느님의 선물을 요청하여 받더라도 아무도 잃지 않고 모든 이가 얻을 것이다. 하느님은 오로지 연합하기 위해서만 주신다. 빼앗는 것은 하느님께 의미가 없다. 그리고 빼앗는 것이 너에게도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되었을 때 네가 하느님과 하나의 뜻을 공유하고 하느님도 너와 그 뜻을 공유하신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게 된다. 너는 또한 네가 모든 형제들과 하나의 뜻을 공유한다는 것도 알게 될 것이다. 그들의 의도는 곧 너의 의도다. 오늘 우리는 바로 이 하나의 의도를 구한다. 그것은 우리의 열망을 모든 가슴의 필요, 모든 마음의 요청, 절망 너머의 희망, 공격이 감추려는 사랑, 증오가 갈라놓으려 했지만 여전히 하느님이 창조하신 대로 남아있는 형제애와 연합해 준다. 이러한 도움이 곁에 있거늘 하느님의 평화를 달라는 우리의 요청이 오늘 실패할 수 있겠는가?